윤석열 대통령이 즉각 퇴진하지 않으면 국회는 즉시 탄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 대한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전북 열 개 대학 총학생회로 꾸려진 전북 대학생 시국선언회의가 윤석열 대통령이 즉각 퇴진하지 않으면 국회는 즉시 탄핵을 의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이후 두 차례 담화 역시 변명과 무책임으로 일관했다고 규탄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일 차 표결에 집단으로 불참한 국민의힘에 대해 여당의 책무를 저버렸다고 비판하며 이번엔 의결에 참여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저 헌정 질서와 법치주의를 부정하며 독재적 권력 남용을 합리화하고 있을 뿐이다.
비슷한 시각 국민의힘 전북도당 앞엔 장애인 단체들이 모였습니다. 호남 유일의 국민의힘 의원인 조배숙 도당위원장이 최선봉에서 국회를 침략한 윤 대통령을 비호하고 있다며 이번 표결에 참여할 것도 없이 의원직에서 내려오라고 요구했습니다.
민주주의를 버리고 전북 도민의 명예를 더럽힌 조배숙에게 이제는 탄핵 동참도 바라지 않는다. 끝까지 윤석열 내란 부역을 포기하지 않는 조배숙은 더 이상 전북 도민도 아니다.
윤 대통령 탄핵 여부를 가를 이 차 표결을 앞두고 여당을 압박하는 전북 지역 여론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한주연입니다.